시크릿 넘버 들어갑니다.
단장님들께서 항상 또 늦으셔가지고 어머, 저희들끼리 15분을 또 이끌어 가야 합니다.
했네요.
그래서요.
우리 그럼 뭐 어떻게? 나 못해. 나 상황극 못해.
아니야, 할 수 있어.
덕담이 뭐야?
2022년 우리
이탈리아에선 덕담 없어.
국내 음원 실시간 차트 1위한 가수 누구예요? 시크릿넘버! 글로벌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인도네시아 1위 찍고 7개 지역 앨범 차트 상위권 진입한 가수 누구예요? 시크릿넘버! 포브스 코리아가 선정한 2022년 가장 주목할 만한 아이돌 누구예요? 시크릿넘버! 지난주 인도네시아에서 무대로 K-팝 아이돌의 진가를 보여준 아이돌. 그럼요.
맞췄어. 우리 막내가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또 어깨에 힘이 빡 들어가고.
아이고,
막내 말대로 아돌라스쿨 우리가 한번 접수를 해보자고요.
Let's go, let's go.
우와.
아, 여기 저 나중에 브리핑 해야 되거든요.
우와.
우와, 이거 저기요. 아, 정말.
아, 정말. 아이고, 아이고.
알고, 알고.
되게 뭐가 많다.
K-팝 명문 사관. 사관이 뭐야, 사관?
되게 날카로운 질문인데.
앉아봅시다, 저희.
앉아요?
앉을까? 자리를 좀 앉아봅시다.
그래.
주 선생님이에요?
네, 맞아요.
막내가.
주쌤!
주님! 자, 또
우리 주님.
주님. 자, 내일 모레가 여러분 어떤 날인지 또 아시는지.
모레요?
아니, 나 금요일인데.
이게 근데 주씨 왜 거기 계세요?
모르겠어요. 아, 제가.
한국에서는 추석에 뭐해?
추석에?
아니, 먹기만 해?
먹는 건 기본이고 일단
알고, 알고.
친척들 우리 또 고향이 다 다르시니까.
아, 맞아. 다 내려가잖아.
맞아.
한국이 사람이 없어져. 아, 한국이래. 그 주변이.
숙소에 나랑 언니밖에
아, 진짜 사람이 없어져. 나 무서워.
그리고 또 미즈키 씨.
예.
달. 추석에 보름달이 뜹니다.
예. 나 미즈키가 보름달이잖아.
그래서 미즈키라 했어요. 소원을 빌어야 돼요. 우리 다 미즈키 씨를 보고 소원을 자, 보름달.
맞아, 소원을 빌어봅시다.
시크릿넘버 월드 투어 하게 해주세요.
아, 적으시는
다리 입력하셨어요.
입력.
가자! 한번 가보자!
정규 앨범 제발. 아, 제발. 입력 어렵대.
어렵대.
먹어도 살이 안 찌게 해주세요.
그건 안 돼요.
바로 탈락이야? 네. 네, 안 되지.
현실적인 보름달이라.
네.
나는 키 한 3cm만.
다 걷어만 3cm.
3cm만.
이게 다시 태어나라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막내.
아, 제가 또, 근데 소원이 좀 많아가지고,
뭐냐, 들어보자, 들어보자.
혹시 많은 거 싫어해.
안 들어줘요? 이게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활동하기.
완전 내년까지 가능이래.
다행이다.
저기.
저희 오늘 시크릿 넘버가 또 아돌라 스쿨의 또 홍보 모델이 되는 게 두 번째 소원이에요.
가자! 한번 가보자!
저 문을 열고 단장님들께서 들어와 주시는 거.
들어주세요.
12초 후.
선생님 왜 지각하셨어요?
저희는 선생님이 아니에요.
선생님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요.